3월 21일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 메타노이아. 말씀 요한복음 12장 20절로 33절 말씀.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들 가운데 그리스 사람이 몇 있었는데 그들은 갈릴리 벳새다 출신 빌립에게로 가서 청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예수를 뵙고 싶습니다. 빌립은 안드레에게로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은 예수께 그 말을 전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자기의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생에 이르도록 그 목숨을 보존할 것이다. 나를 섬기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있는 곳에는 나를 섬기는 사람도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높여주실 것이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 아버지, 이 시간을 벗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할까? 아니다. 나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이때에 왔다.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드러내십시오. 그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내가 이미 영광되게 하였고 앞으로도 영광되게 하겠다. 거기에 서서 듣고 있던 무리 가운데서 더러는 천둥이 울렸다고 하고 또 더러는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 하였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희를 위해서이다. 지금은 이 세상이 심판을 받을 때이다. 이제는 이 세상의 통치자가 쫓겨날 것이다. 내가 땅에서 들려서 올라갈 때에 나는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올릴 것이다. 이것은 예수께서 자기가 당하실 죽음이 어떠한 것인지를 암시하려고 하신 말씀이다. 묵상의 시간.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2019년 CBS에서 제작한 영화 북간도의 십자가라는 영화의 내용이다. 북간도로 이주한 한국인들, 유교적 사상을 갖고 있던 첫 세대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말씀을 삶으로 실천했다.
그들은 북간도의 고된 정착을 시작하면서도 복음과 유교의 치열한 논쟁을 벌였다. 그리고 그들은 복음을 받아들였다. 그들의 복음은 승리였다. 그리고 그 승리의 말씀은 삶이 되었다. 한 알의 밀알이 열매가 되었다. 북간도의 그리스도인들은 나라의 해방을 염원하였다. 그 씨앗이 되었던 이름 없는 선조들의 선택은 지금의 우리를 존재하게 하였다. 이 나라가 이렇게 될 줄 그들은 알았을까? 그 열매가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이룰지 어떻게 믿었을까? 밀알로 썩어져 열린 작은 열매들. 어떤 이는 총을 들고 어떤 이는 펜을 들고 또 다른 한 알의 밀알이 되었다. 윤동주, 문익환, 문동환 목사. 그리고 이름 없이 조국의 해방을 위해 무장투쟁하던 기독교인들. 그 작은 열매의 씨앗이 지금의 울창한 숲이 되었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말씀이 역사가 되었던 우리 선조들을 생각하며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돌아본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밀알이 되어 주셨다. 나도 작은 열매가 되어 또 다른 열매를 맺는 밀알이 되기를 소망한다.